엔터 방송 배수정 기자 승인 이천십구 점 영 삼 점 영이 열두 시 팔 분 댓글 배수정 기자. 접속 무비월드에서 기묘한 가족과 수상한가족, 아사코, 가버나움, 우리 사랑하는 동안이 나왔다. 이일 방송된 sbs 접속, 무비월드, 영화 대 영화 코너에서는 기묘한 가족, 과 수상한가족을 소개됐다. sbs 접속 무비월드 방송캡처 기묘한 가족은 만덕박인환은 망해버린 주유소의 트러블메이커 가장이다. 우연히 만난 좀비에게 물리고 집으로 들이게 되고 여타 좀비와 달리 반반한 외모와 말귀 알아듣는 쫑비에게 물린 만덕은 뜻밖의 회춘을 했다. 이에 가족들은 쫑비를 데리고 패밀리 비즈니스를 꿈꾸게 됐다. 수상한가족은 연예인 뺨치는 외모에 금, 슬까지 좋아 보이는 부부, 게다가 어디 하나 빠지지 않는 잘난 아들과 딸까지 완벽해도 너무 완벽해서 더 수상한 그들이 럭셔리 마을로 이사를 온다. 순식간에 이웃들의 사랑과 질투를 한몸에 받지만 그들에게는 말할 수 없는 비밀이 있다. 바로 그들은 마케팅 회사에서 럭셔리 이웃들에게 영업을 할 목적으로 만들어진 가짜 가족이었다. 눈여겨볼 만하다 에서는 아사코와 디렉터스 컷에 서는 가버나움을 소개했다. 아사코에서 아사코는 첫사랑 바쿠와 함께 모든 날이 특별했다. 설레지만 불안하고 뜨겁지만 자유로운 영혼이었던 바쿠가 어느 날 다시 돌아온다는 짧은 말만 남긴 채 떠났다. 오 년 후 아사코는 첫사랑 바쿠와 똑같은 외모의 료에이를 만나게 되고 겉모습만 같을 뿐 공통점이 하나 없는 모습에 혼란스럽지만 자상하고 따뜻한 그에게 설레는 감정을 느낀다. 그러던 어느 날 떠나간 첫사랑 바쿠가 갑자기 아사코 앞에 나타난다. 가버 나움은 출생기록조차 없이 살아온 어쩌면 열두 살 소년 자인은 법정에서 부모를 고소했다. 이유는 자신을 태어나게 만들었다는 것. 난민 자인이 안타까운 현실 속에 부모를 고소한 이유가 나오게 됐다. 또 미안하다 몰라봐서 코너에서 는 우리 사랑하는 동안을 소개했다. 비올리스트 남편의 공연으로 이탈리아 여행을 온 작가 제인은 공연 준비로 바쁜 남편 때문에 첫날부터 혼자 남겨진다. 제인은 언제부턴가 어색해진 남편과의 관계와 좀처럼 써지지 않는 글 때문에 마음이 복잡해지고 홀로 주변을 관광하던 중 열아홉 살의 청년 케일럽을 만나게 돼 면서 시청자들에게 궁금증을 자아내게 했다. sbs 방송 접속, 무비월드는
Ojon N C fifty-five Dun Bang Song Dunda. Mubwaldeyu.
작소 추천 기사 접속 무비월드 이스케 이푸름 목숨을 건 방탈출 게임 하석규 X 설경규 X 천우희 우상과 캡틴 마블 위 새로운 히어로 접속 무비월드로 스트 사라진 존재가 밝혀진 진실, 영화공. 작소 뺑반 vs 프리미엄 러쉬 그리고 세인트 빈센트 접속 무비월드 디. 렉터스 컷 주먹왕 랄프 이 인터넷 소급 로 자전차왕 언복동과 극한직업 이 신스틸러 김종수 접속 무비월드 영화 대 영화 그대 이름은 장미 vs 부탁 하나만 들어줘 퍼스트맨 라이언 고슬 링 영화 접속 무비월드 이 영화 제목 이 뭐지 다크니스 한거 유관 순 이야기 서대문 형무소 팔 호실 여성들 접속 무비월드 커밍순 맨인블랙 인터내셔널 분노의 질주 홈스 신작영화 접속 무비월드 이 영화제 목이 뭐지 트래쉬 쓰레기 속뜻밖에 물건 사바하 이정재의 미스터리 영화 접속 무비월드 영화 공작소 거미 줄에 걸린 소녀 vs 슈퍼미니 이 위험 으로부터 구하라 접속 무비월드 눈여 겨볼만하다 해피데스데이 이 유더 페 이버릿 여왕의 여자 접속 무비월드 이 영화 제목이 뭐지 완벽한 거짓말 죽은 사람의 소설을 훔친 남자 콜드 체이싱 리암.